네, 안녕하세요. 안현주 변호사입니다. 모두 잘 지내고 계시죠? 네, 벌써 4월도 중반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영상을 찍었는데 잘못 찍었는지 소리가 녹음이 하나도 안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잘 되고 있으리라 믿고 <laughs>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4월 달부터 새로 하고 있는 게 있는데 4월부터 하는 게 작은 습관 만들기예요. 단톡방을 만들어서 사실은 다 모르는 분들인데 같이 습관을 만들려고 단톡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는 것도 다 다르고 하는 일이나 나이도 다 다르기 때문에 각자 원하는 습관을 한 가지씩 4월 동안 만드는 걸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월 푸시업이라 그래서 이제 벽에 대고 이렇게 푸시업하는 엎드려 뻗쳐, 바닥에서 하는 거를 이제 위에 벽에다 대고 하는 월 푸시업을 하루에 20개씩 하는 거를 저희 목표로 잡아서 저희가 그거 시작한 게 4월 6일인가 7일이었는데 지금까지 한 번 하루 빼놓고는 다 했습니다. 왜냐면 그 벽에다 푸시업 20개 하는 거는 솔직히 한 20초? 아무리 오래 걸려도 1분이 안 걸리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은 되게 시간은 적게 걸리는데 그거를 하루 중에 1분이라도 해낼 시간을 찾아서 한다는 것 자체가 생각보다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10분 운동, 15분 운동 이런 작은 목표도 세워봤지만 지킨 적이 정말 없더라고요. 한 2, 3일 하면 한 일주일 안 하고 앱을 깔아도, 운동 앱을 깔아도 진짜 10분도 되게 운동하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왜냐면 10분짜리일수록 되게 빡세거든요. <laughs> 내가 뭘 당할지 아니까 하고 싶지가 않아. <laughs> 그래가지고 자꾸 미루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의 이제 의지 박약과 수준을 알았으니까 굉장히 작은 정도의 습관을 만들어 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습관을 만들 때 혹시 어떤 방식으로 만드세요? 많은 분들이 약간 그런 경향이 있지 않나요? 어느 순간, 아, 나 이렇게는 더 이상 안 살고 싶다. <laughs> 뭔가 되게 새로운 인간이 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딱 들면서 내 삶을 완벽히 바꿀 만큼의 엄청난 계획들을 세우게 되지 않나요? 평상시에 되게 늦게 겨우겨우 일어나서 학교를 가거나 출근을 했지만 이제 무조건 5시 일어나고 미라클 모닝이라는 그런 루틴도 하고 밥은 탄수화물 끊고 <laughs> 밥은 3숟가락 이하로 먹고 저녁 건너뛰고 또 뭐 있을까요? 매일매일 영어 회화, 유튜브 안 보고 영어 회화 보고 <laughs> 술 안 먹기, 치킨 안 시키기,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공부하는 분들의 경우는 하루에 한 그냥 시험 직전에 할 정도의 양을 거의 매일매일 빡빡하게 쉴 틈 없이 이렇게 공부를 하는 계획을 세우고 하루 정도는 할지도 몰라요. 첫날이니까. 근데 한 이틀 하고 나면 너무 힘들어요. 그 다음날부터는 막 구멍이 숭숭 뚫리기 시작하고 한 4일 지나면 이런 식으로 해봤자 어차피 될 게 아니다. 이미 글른 것 같다. <laughs> 그리고 주변에서도 말하죠. 뭐하러 그렇게 힘들게 살아. 그냥 하던 대로 해. 나랑 만나자. 술 마시러 가자라든지 유난 떤다. 이런 얘기들이 들리기 시작하면서 그래, 그냥 하던 대로 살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의 <laughs> 결심이 이제 무너져가는 그러기 되게 쉽잖아요. 저는 막 그렇게 물론 가끔 가다가는 되게 엄청난 변화를 주어야 할 경우들도 있죠. 예를 들어 내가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았는데 3개월 있다 볼 무슨 시험, 승진 시험이라든지 무슨 자격 시험을 봐야겠다 하면 사실은 지금 살던 이 상태로는 시험을 볼 수가 없죠. <laughs> 뭔가 엄청난 극단의 조치를 단기간 동안 이제 변화를 시켜서 억지로 그런 합격을 위해서 준비를 해야겠죠, 노력을. 근데 그런 세상이 그런 데드라인이 있는 시험, 데드라인이 있는 업무로만 이루어진 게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 한 3kg 빼고 싶다. 당장 결혼식을 하지 않는 한 <laughs> 내가 굳이 굳이 3kg를 꼭 빼야 될 이유는 없잖아요. 하다 실패해도 그냥 그만이에요. 그걸 내 마음속에서 이미 알고 있어요. 물론 영어 더 잘하면 좋겠죠. 하지만 못해도 그냥 대강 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다가 금세금세 포기하게 되는, 그리고 힘들고 조금만 더 잘하려고 그래도 그게 막 그 고통이 너무 싫고, 물론 저도 약간 그런 면이 있습니다. 여러분하고 똑같고요. <laughs> 근데 제가 이제 책을 보니까 습관을 만들려면 간단한 거, 쉬운 거, 할 수 있는 거부터 하라고 해요. 근데 사람들이 대부분 그런 거부터 하라 그러면 시시해요. 별게 없어요. 그러니까 하고 싶지가 않아. <laughs> 그렇지 않나요? 저처럼 이제 바닥에 하는 푸시업 20개면 솔직히 힘든데 벽에 대고 하는 푸시업 20개는 그렇게 힘든 게 솔직히 아니거든요. 여러분이 지금 해보셔도 아니 이걸 무슨 결심까지 하고 매일 체크를 할 정도의 운동이 아닌데 왜 저럴까 이런 느낌이 들 정도예요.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뭔가 내가 삶의 변화를 가져오고 싶다? 많은 습관을 변화하고 싶을 때 사실 마음속에 한 10개 바꾸고 싶죠. 근데 그거를 오늘부터 다 10개를 쓰면 그 중에 한 개도 못할 확률이 훨씬 높은 것 같아요. 제가 해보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확률적으로 나에게 좋은 루틴, 습관을 만들 수 있느냐? 한 개만 하는 거예요. 한 번에. 그러면 막 감질맛이 나요. 아, 진짜 한 번에 내 인생이 확 달라졌으면 좋겠는데 이거 벽에 대고 하는 푸시업 20개 해봤자 제 몸이 확 달라지지도 않고 살이 빠지지도 않고 아무 변화가 없어요. <laughs> 근데 한 작은 습관을 매일매일 하게 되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이왕 하는 거 조금만 더 할까? 네. 왜냐면 뭔가 그런 습관을 만든다는 것 자체가 나한테 어떤 변화를 가져오고 싶은 건데 내가 원하는 만큼의 변화가 안 나오거든요. 근데 그 처음 마음에 이제 한꺼번에 막 운동 막 스쿼트 100개 이런 거 하고 싶고 플랭크 하루에 3분 이런 거 막 넣고 싶은데 그런 걸 꾹 참고 한 일주일만 그 소소한 거를 지켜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순간 월 푸시업 하는 김에 요거 조금 더 하자. 5개 더. 아니면 지나가는 길에 이거 더 하면서 조금 조금 사실 양이 늘더라고요. 네. 그러다 보면 자기가 그쪽에 관심을 갖게 되고 좀 더 잘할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 처음에 만드는 작은 습관은 그게 완성 형태라기보다는 나 자체의 마인드와 나한테 조금 더 동기부여를 줄 만한 되게 작은 미끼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벽에 대고 하는 월 푸시업을 이제 20개를 했는데 한 일주일 하고 나니까 우연히 누가 저한테 새벽에 요가를 할 건데 줌으로 하는 요가 클래스가 있는데 하겠냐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지금 너무 운동의 효과가 하나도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아, 그걸 해볼까? 이러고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도 또 있을 건데요. 그런 식으로 하나씩 조금 조금 추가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스트레칭도 좀 더 많이 했어요. 평상시 같으면 아마 안 했을 텐데 제가 아, 이거는 너무 자잘한 운동에 불과해 라는 마음이 요 언저리에 있으니까 아, 틈이 날 때 아, 그럼 요것도 조금 더 해볼까? 이런 마음들이 조금 생기더라고요. 여러분이 만약에 어떤 공부를 하고 싶다. 물론 이제 한꺼번에 국경수 다 몰아치기로 공부를 해야 될 때도 있지만 전혀 습관이 없다 하면 되게 작은 거부터 해보세요. 하루에 영어 단어 5개.
너무 시시하죠. <laughs> 남들은 하루에 막 50개, 100개씩 외우는데, 근데 50개, 100개씩을 꾸준히 열흘, 100일 할 사람이 진짜 드물걸요? 되게 드물어요. 그러려면 그냥 5개씩이라도 매일매일 하면 여러분 생각에 5개 해봤자 한 달에 150개지만 5개씩 하다 보면 나중에는 나도 모르게 조금 더 하자, 7개. 난 그냥 오늘은 조금 더 해도 될 것 같아, 9개. 이런 식으로 조금씩 더 결국에는 양이 늘어서 맨 처음엔 되게 작은 내 스스로에게 미끼를 던졌지만 이게 점점 점점 커져서 나름 이렇게 가속도가 붙게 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습관에 관련된 책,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란 책을 읽었는데 그 책을 보고 나니까 제가 그러니까 특별히 그렇게 생각을 해서 만들었던 습관들은 아니지만 지나고서 그 책을 읽으니까 아, 내가 했던 습관들이 이 책에 나온 이 방식을 따른 거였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습관들이 있어서 몇 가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처음에 습관을 어떤 걸 만들 때는 언제, 어디서, 그리고 몇 개 이렇게 정하시는 게 되게 좋대요. 예를 들어 제가 벽에다 월 푸시업을 하기로 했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하루 10분 운동 이렇게 써놓으면 하루에 솔직히 10분 아무 때나 하면 되잖아요. 되게 쉬울 것 같죠. 근데 밤 잘 때까지 그 10분을 사실은 확보 못하고 그냥 점점 점점 지나가다 밤에 어느 순간 그냥 나도 모르게 잠들면 그 다음날 아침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사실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그 책에서 말하는 대로 저는 언제라는 걸 정했어요. 언제를 물론 여러분이 새벽 6시 이런 식으로 정하셔도 되지만 저는 아이가 아직 어려서 애가 화장실 가면 저보고 화장실 밖에서 자기 손 씻을 때 기다리라고 항상 하거든요. 엄마 밖에서 기다려. 같은 집안에서도. 그래서 기다리면서 이제 서 있거나 핸드폰을 보고 있거나 그냥 바닥에 앉아 있거나 이러고 기다렸는데 아이를 기다리는 동안 월 푸시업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언제? 그러면 아이가 화장실에 갔을 때 내가 기다릴 때 언제 어디서 애가 들어간 화장실 옆에 벽에서 <laughs> 몇 개를 20개를 한다. 이렇게 했더니 사실은 그 때라는 게 물론 6시라는 그런 시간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 6시에 여러분 일어날지 전화가 올지 아플지 이런 거는 사실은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그런 게 아니라 회사에 가자마자 책상에서 아니면 아침에 출근할 때 자동차에 타서 아니면 퇴근할 때 지하철에서 이런 식으로 피할 수 없는 시간이 있죠. 반드시 그 일이 있을 수밖에 없는. 저도 애가 반드시 하루에 몇 번은 화장실을 가기 때문에 피할 수 없는 그 시간에 장소도 좀 더 특정할 수 있죠. 지하철 아닐 수도 있고, 아니면 출근해서 책상 앞 이런 식으로 어떤 시간과 장소를 정하고 개수를 정하는 거래요. 그냥 책을 읽는다. 이러면 책을 1시간 읽을 수도 있고 10분을 읽을 수도 있고 5분을 읽을 수도 있고 되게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어느 정도의 분량을 정하는 거래요. 그래서 저는 월 푸시업 20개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4월 동안 꽤 꾸준히 하고 있어요. 사실은 별건 아닌데 사실은 생각해보면 그 시간에 제가 운동 안 했을 거잖아요. 계속 이때까지도 안 했을 텐데 작은 습관을 하나 만들어서 예를 들어 쇄골이라도 좀 예뻐지면 <laughs> 좋은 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큰 엄청난 변화를 가져오려면 이 방식이 마음에 좀 만족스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너무 작게 천천히 하는 것 같아서 별거 아닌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작은 거부터 한번 해보시면 금세 다른 습관들을 그 위에 쌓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책에서 또 한 가지 말하는 게 작은 습관을 하나 쌓고 그 위에 블럭처럼 쌓는 거래요. 근데 여러분이 첫째 블럭조차도 이제 흔들흔들 한 번에 그냥 그래 오늘 다 쌓아버리자. 습관 10개. 근데 이게 휘청휘청거리겠죠? <laughs> 왜냐면 하나도 제대로 사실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예를 들어 월 푸시업이 되게 탄탄하게 되면 그 위에 월 푸시업 끝나고 스쿼트 5개 이런 식으로 하면 습관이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엔 이제 좀 튼튼해졌죠? 그 다음엔 스쿼트 개수를 늘린다든지 아니면 그 다음에는 플랭크 1분. 그래서 이제 사실은 시간이 옛날에는 20초면 끝날 게 이제는 한 3, 4분, 5분까지 걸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좀 더 튼튼한 한 덩어리 유닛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이 공부를 아침에 하시는 것도 마찬가지이실 것 같아요. 출근해서 예를 들어 CNN을 듣는다 5분. 처음에 5분 듣고 이해하는데 너무 이해가 안 돼요. 20분, 30분 <laughs> 봐야 될 수도 있죠. 근데 이제 나중에 그 시간이 줄어들면 아, 여기를 좀 더 다른 걸 뭘 하나 채울까? 보고서 하나 읽기. 보고서 하나 읽기. 그것도 습관이 되면 좀 빨라질 수도 있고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을 수도 있고 분량이 줄어들 수 있으면 또 하나. 이렇게 해서 그 하나하나 하나 쌓아가다 보면 한꺼번에 세 개를 하나의 습관으로 만들었을 때보다 한 개, 한 개, 한 개 추가했을 때 나름 괜찮은 습관 만들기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우선 4월에는 워크숍을 하기로 했으니까 그걸 하고 5월에는 좀 더 그거와 관련된 뭔가 체력과 관련된 <laughs> 다른 습관을 하나 더 추가해 보려고 합니다. 저한테 시간 관리 이런 거 많이 물어보시고 하셨는데 그런 부분들도 나중에 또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네, 모두 잘 지내시고 나중에 또 만나요.